이 영상은 엔비디아 지포스 알티엑스와 함께합니다. 예, 광고입니다. 매번 똑같은 에이알들이 지겹습니까? 남들 다 쓰는 베릴은 반동이 세서 못 쓰겠습니까? 쓸까 말까 고민이 될 땐 한번 써봐! 스카가 있습니다. 스카. 맨날 똑같은 에이알들이 지겹다고요? 최근 버프를 먹은 베릴은 반동이 너무 세서 못 쓰겠다고요? 이 스카는 칠 탄 에이알들의 반동은 부담스럽고 엠포가 너프된 이 시점에서의 훌륭한 대안이 되어 내 실력을 보며 비웃던 조카에게 스카로 한방 먹여줄 수 있을 깁니다. <laughs> 삼촌 개못 쏜다. <laughs> 조카. 어? 어? 엠포 그라운드에 종말이 온 이유가 뭡니까? 거리별 데미지와 탄속 그리고 기본 데미지까지 사십으로 너프를 먹었는데 그에 반면 기본 데미지 사십일인 우리 스카는 오사카에서 후쿠오카로 가는 스포츠카에 탄 적들까지도 손쉽게 잡아낼 수 있다 아닙니까?
何ですか？
너도 나도 옆집 개또리도 모두 다가 베릴을 쓰고 있는 요즘 칠 탄 에이알의 반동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닐깁니다. 그럴 때는 오 탄총 특유의 가벼운 반동을 가진 우리 스카로 무반동 레이저샷을 함 쏴보이소. 알래스카에서 코카콜라를 먹던 곰도 스카가 좋다고 난리 부르스를 칠깁니다.
어?
어? 이렇게 좋은 총을 들었는데 적과의 교전에서 패배를 했다고요? 문제가 뭐겠습니까? 얼굴이 못생겨서 프레임이 떨어져서 죽었다 아닙니까? 걱정하들들 마이소. 이럴 때 우리에겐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오씨
가 있다 아닙니까? 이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오씨는 factory overclock을 통해 빠른 boost clock을 보장하고 super compact 사이즈로 엔간한 컴퓨터에 다 호환이 가능하며 두 개의 대형 쿨링 팬을 통해 시원한 쿨링이 가능한 가성비 끝장나는 제품 아니겠습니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어우 추워.
저는 이 조텍 게이밍 지포스 알티엑스 이공육공 슈퍼 오씨 덕분에 애니메이션은 매끄럽게 ghosting 방해 효과와 화면 찍힘 효과를 받지도 않고 시스템 지연도 최소화로 적용되어 높은 프레임으로 일 등까지 묵었다 아닙니까?
세워놓고 제주도.
사용만 해도 조텍에서 표객님들을 위해 할인코드를 배포하니 고정 댓글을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오, 잘 봤습니다. 표커님, 광고 금액은 어떻게 생각하시죠?
아, 사실 저희 조카가 지금 병마와 싸우고 있습니다. 넓은 아량으로 많은 금액 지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 조커가 어떤 병이?
맥주병? 사용만 해도 스카를 잘 쏘기 위해 그래픽카드를 엄카로 결제하다 걸려 엄마 이거 몰카야라고 외치게 만들어주는 마력의 총. 고정 댓글 할인코드 참조하시고 지금 당장 구매하이소.
Tell me pretty lies, look me in the face. Tell me that you love me, even if it's fake.